그 어려운 환경을 다 극복을 하고 그리고 어, 명장이 됐어요. 기술을 가진 기능인들, 이 명장들을 위해서 이분들이 더욱더 기술을 연마하고 이 기술로서 대한민국 발전에 공헌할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어요.
언제나 반듯하고 진솔한 자세로 일하시는 국회의원이시죠? 김규환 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의원님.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의원님을 찾아온 이유, 조배숙 의원님께서 김규환 의원님을 칭찬을 해주셨거든요. 국회방송 인터뷰 릴레이 칭찬에 출연을 하시면 저희가 드리는 선물이 있습니다. 이 국회에 좀 칭찬하는 문화가 많이 전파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어우, 멋있습니다. 예. 어, 조배숙 의원님, 정말 고맙습니다. 어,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더 최선을 다하라는 그런 뜻에서 칭찬을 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국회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규환 의원님, 지금 어디 계세요? 오늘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근데 김규환 의원님은 모르시겠지만 김규환 의원님의 그 살아온 그 스토리, 그리고 또 아, 일을 할 때 그 열정적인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주변 사람들을 이렇게 어, 그 힘으로 아, 전염을 시키고 감화를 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김규환 의원님을 통해서 저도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됐고 저도 힘을 얻었습니다. 앞으로 그 열심히 하셔서요, 많은 사람들한테 큰 희망을 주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이 일을 어쩌면 좋습니까? 이런 큰 칭찬을 받아도 될런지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지. 아유, 감사합니다.
의원님 지금 조배숙 의원님의 메시지 보셨잖아요. 네. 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지금 했던 것보다 더 열심히, 더 많이, 더 최선을, 그리고 다른 모든 분들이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끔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자, 그럼 거꾸로 의원님이 생각하는 조배숙 의원이 어떤 분이시죠?
법안을 하나 이렇게 올리시면 어, 여야를 가리지 않고 한 분 한 분에게 다 직접적으로 다 설명을 하시고요. 그 이 법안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 장면까지도 다 설명을 하시니까 모든 의원들이 반대를 할 이유가 없었어요. 저도 그래서 아, 이런 거를 본받아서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걸 많이 배웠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그러시군요. 김규환 의원님의 이력을 보면 좀 특별하고 특이한 이력이 있습니다. 대통령 지정 대한민국 국가품질 명장 일 호라는 특별한 이력을 갖고 계시는데 의원님 우선 대한민국 국가품질 명장 이게 어떤 건가요?
산업 현장에 보면 품질관리 분임조 활동, 즉 다시 말해서 생산, 원가, 제품, 안전 그 모든 것들을 다 만드는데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그걸 분임조 활동이라 그래요. 그 분임조 활동할 때 그 분임조장이 있고 서기가 있습니다. 기록하는 사람들. 그 분임조장 중에서 회사에서는 가장 뛰어난 리더자를 명장으로 정부에 추천하게 됩니다. 그럼 정부에서 다시 심사를 해서 일 년에 한두 명 정도를 뽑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제가 대통령이 주시는 해부터 첫 번째로 받았던 사람이 저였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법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발명교육 활성화 지원 법안이 본회의를 통과한 것으로 네, 알고 있습니다.
통과했습니다.
네. 이런 법안을 발의하신 계기 그리고 법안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현장에서 삼십 년간 일을 하면서 지금 나라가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데 전 일찍이 이렇게 될 거를 직감했습니다. 야, 그러면 이걸 살릴 수 있는 길이 뭘까 생각해 봤어요. 답은 하나였어요. 우리나라에서 스티브 잡스, 에디슨, 장영실, 노벨 이런 사람이 많이 나와야 되겠다. 그거를 실질적으로 만들어내려면 법으로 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 유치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부터 시작해서 아예 발명 교육을 받고, 그 발명 교육을 받고 나서 거기서 끝나면 과학기술고등학교랑 똑같습니다. 거기 릴레이로 이어지는 학교가 항공마이스터 칼리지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거 끝나게 되면 진짜로 세계 최고의 명인 명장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명인 명장 대학원까지를 기획했습니다. 국회 발명 대전을 한번 열었습니다. 전시회로. 빨래하는 거리부터 시작해서 인공위성 엔진까지, 그게 국회에 전시가 한번 된 적이 있었거든요.
성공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거를 삼백 명 국회의원님들께 다 설명해서 예, 재정법으로 통과가 되고 어, 교육비 시행령까지 떨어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화이팅!
화이팅! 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정말 꼭 필요한 법안을 발의하셨고요. 네. 또 하나 수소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또 애쓰시고 계십니다. 얼마 전 대한민국 수소산업 활성화 초석을 다지기 위해서 이 수소산업 육성 특별법을 대표 네. 발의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한 내용 좀 말씀해 주세요.
저는 왜 수소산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네. 이제 공중에 떠있는 무궁무진한 수소, 그것을 한 군데 응집시켜서 에너지를 만들어서 비행기도 가고 네. 자동차도 가고 네. 발전대 전기도 일으키고 이게 공중에 다 떠 있는데 그냥 다 날려버립니다. 그 석유보다도 그 어떤 가스보다도 더 엄청난 게 수소인데 세계에서 지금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세계 최초로 제일 빨리 수소 산업을 만들어서 우리 산업 사 차 산업의 에너지의 혁명을 일으키고 싶은 게 저의 꿈이고 예, 희망입니다. 그래서 했습니다.
네. 아, 의원님 오늘 정말 이런 말씀을 듣다 보니까 가까운 미래에서부터 먼 미래까지 보시면서 사 차 산업혁명을 탄탄하게 대비해 주시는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요. 의원님, 이제 다음 칭찬 주인공을 선정해 주실 차례거든요. 네. 어떤 분입니까?
아, 인류에서 저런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분이 계세요. 인류에서 가난하고 힘들고 병든 자에게 꼭 필요한 곳에 약을 주시는 분입니다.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게 있습니다.
네.
이겁니다.
아.
탄자니아 무함빌리 의과대학 병원을 설립하시고 의약품을 기증하셨던 분입니다. 예, 전혜숙 의원입니다. 전혜숙 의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아프리카 탄자니아를 모시고 간 적이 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게 의약품을 나눠주고 치료해주고 미래 희망을 안겨주는 전혜숙 의원님은 그들에게 분명 하나님 같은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혜숙 의원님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서 정말 고마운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의원님, 앞으로도 좋은 사회를 위해서 계속해서 지금처럼 열심히 뛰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